야, 네가 사랑에 빠졌다고?
나 약간 미쳤나 봐. 케이스는 아무거나 상관없다고 생각했거든. 근데 어느 날 케이스가 왔어. 그러더니 케이스가 인사를 하는 거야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
미팅.
Hi. 여기에요, 철수씨. 반가워요.
안녕.
전 미니멀리스트를 위해 만들어진 케이스예요. 철수씨에게 딱 맞게 설계되었어요.
뭔 말인지 모르겠다, 야.
종이처럼 얇으니까 페이퍼 케이스라고 불러주세요.
아니, 종이보단 두꺼운데?
Good morning, 철수씨. 침 좀 그만 흘리세요. 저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.
케이스가 있었어? 너무 얇아서 있는지도 몰랐네. 아니, 아이폰은 아이폰 자체로 예쁜 거 아니야? 내가 만난 케이스 중에 당신이 제일 예뻐.
난 철수씨를 위해 만들어졌으니까요.
<laughs>